이번 경기는 한국 축구의 자존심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대결이었습니다. 특히 중동 국가들에게 실점하며 누적된 불만을 해소할 필요가 있었죠. 그 결과 클린스만 감독은 대담한 전략을 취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카타르, 이라크, 이란, 일본, 사우디, 심지어 태국까지 16강 이상을 목표로 한 풀 로테이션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16강 진출이 확정된 상황이었기에 더 멀리 보는 전략적 선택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이 최강 한국답지 않게 비열해 보일 수 있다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과의 대결 여부가 이 전략의 핵심이었죠. 선발 라인업에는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이재성, 황인범, 조규성, 서영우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기제와 정성현의 자리에는 김태환과 김영권이 대체 선수로 나섰습니다. 또한 박용우가 제외되었고 황인범과 이재성이 중앙 미드필더를 맡았으며 왼쪽 윙어 자리에는 정우영이 출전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공격적인 전략을 취하겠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전반전에는 공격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주도하고 후반에는 선수들을 교체하면서 상황에 맞게 전략을 조정할 계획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를 상대로 한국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너희들의 실력이 우월하니 가서 골을 많이 넣어라. 이는 클린스만 감독의 공격적 접근 방식을 반영하는 전술이었습니다. 한국 팬들 사이에서는 클린스만의 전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지만 이 경기에서는 그의 전략이 성공적으로 작동하는 듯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기는 고조되었고 특히 이강인이 강한 파울을 당하며 허리 부상 위험에 처했습니다. 사우디 주심의 옐로 카드 불발로 판정에 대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말레이시아가 강력하고 과격한 플레이를 펼치면서 경고 누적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전반 14분 한국은 득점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이 박스 왼쪽에서 강력한 슈팅을 날렸으나 말레이시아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로 득점이 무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전반 20분 한국은 드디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강인의 코너킥에 이은 정우영의 완벽한 헤딩이 골로 연결되었고 말레이시아 골키퍼의 선방에도 불구하고 골라인을 넘어 골로 인정되었습니다. 한국의 경기력은 앞선 두 경기보다 개선된 모습을 보였고 전반 20분에 나온 골로 인해 말레이시아에 대한 골 폭격이 더욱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많은 골이 나온 건 4골이었고 한국은 이 기록을 넘어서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전반전의 결과는 예상과 달리 단 1대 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국은 압도적인 점유율과 패스 성공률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슈팅 수는 단 5개에 그쳤습니다. 이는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경기력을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조규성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눈에 띄는 임팩트를 보이지 못했습니다. 16강을 대비해 체력을 아껴야 한다는 클린스만 감독의 전략이 후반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오히려 실패로 이어졌습니다. 후반 6분 만에 한국은 말레이시아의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황인범 선수의 실수와 김민재 선수의 방어 노력에도 불구하고 실점은 불가피했습니다.
이 골은 말레이시아에게 이번 대회 첫 골이자 한국이 세 경기 연속 실점을 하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후반 61분에는 더욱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역습 상황에서 설영우 선수가 박스 안에서 실수를 범하며 페널티킥을 내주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선수는 쓰러져 일어나지 않음으로써 상황을 고조시켰고 사우디 주심의 판정은 말레이시아에게 유리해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1대2로 역전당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실점은 클린스만 감독의 부임 이후 한국 대표팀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역대 최강이라 평가받는 멤버들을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FIFA 랭킹이 낮은 말레이시아 팀에게 실점하는 것은 한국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후 한국은 경기에서 파상 공세를 펼쳤지만 교체 선수들을 투입하며 공격을 강화하려 했음에도 손흥민과 이강인은 계속 필드에 남아 있었습니다. 김민재도 경기에 계속 참여하면서 마치 결승전과 같은 긴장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견고한 수비벽을 뚫는 데 어려움을 겪었던 한국은 결국 후반 83분에 역전골을 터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메시의 멋진 플레이 덕분에 동점골을 기록하며 경기는 다시 균형을 이뤘습니다. 이후 추가 시간에 들어서면서 한국은 손흥민의 페널티킥으로 3대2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중계진과 현장 팬들은 환호했지만 패배와 동점, 역전에 관계없이 팬들의 마음속에는 분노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경기 종료 직전 한국은 말레이시아의 역습을 막지 못하고 결국 세 번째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는 경기력이 개선되기를 바랐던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말레이시아전은 한국에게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경기가 되었으며 이는 한국 대표팀에게 큰 반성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말레이시아 대표팀의 승리는 축제 분위기로 변했고 그들의 감독 김판곤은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이번 경기 결과로 인해 조별리그 순위가 뒤바뀌어 한국은 2위, 요르단은 3위로 결정되었습니다. 한국의 다음 상대는 사우디아라비아로 정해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태국과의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조 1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마치 놀림거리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우디와 태국은 모두 이기고 싶지 않은 듯한 로테이션을 선택했음에도 경기 내용을 보면 전혀 질 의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우디가 전반 11분에 페널티킥을 얻어내면서 경기를 마무리할 뻔했으나 선방에 막히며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 결과는 한국을 피하기 위한 작전처럼 보일 수 있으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어려운 상대를 만나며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포기는 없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정신을 차리고 더욱 냉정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자존심이 상했을 뿐 다른 것은 변한 게 없으니 이제는 손흥민 선수의 말을 새기며 세계 무대에서의 도전을 계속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에게는 여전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